어... 초콜릿 좋아합니다. 사실 초콜릿과 견과류를 뭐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. 카카오랑 헤즐넛이 아주 조화로워서 디저트로 먹기 좋은 제품입니다. 오, 랑드샤. 그 버터의 고소함이 잘 살아있어서 초콜릿 향이랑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 음, 되게 섬세한 그런 스타일의 쿠키인 것 같아요. 이건 생크림을 블렌딩한 건가요? 가나는 특유의 그 부드러운 맛이 있는데 이거는 프리미엄이라 그런지 좀 더 깊고 진한 풍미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음. 음. 가장 완벽한 나의 초콜릿 디저트, 프리미엄 가나. 행복은 초콜릿으로부터.